안녕하세요. 단편 영화 나무가 흔들릴 때 마음이 찾아온다를 만든 이지윤입니다. 이 영화는 나무가 흔들릴 때 마음이 찾아온다라는 문장에서 출발했습니다. 영화를 만드는 과정은 곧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질문하는 시간이기도 했어요. 해야 할 것도 봐야 할 것도 많은 이곳에서 몸과 마음이 자꾸 흩어지는 것만 같았거든요. 하지만 찰나의 순간일지라도 그 둘이 온전히 합치되는 순간을 간절히 바라며 만들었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제가 살고 사랑하는 정릉의 공간을 기록하는 것이었습니다. 주민들이 직접 남긴 사진, 정성껏 가꾼 밭, 손수 고쳐 쓰는 집, 그리고 익숙한 풍경 속에서 발견한 장면들, 이 모든 것이 단순한 기록이 아닌 이야기가 되고 삶의 증거가 된다고 느꼈습니다. 이 영화는 정릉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. 바람이 불고 때론 뿌리까지 흔들리는 변화 속에서도 관계와 기억, 그리고 스며든 마음들을 바라봅니다. 그 순간 무언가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